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어. 중요한 거니까 잘 들어줘. 그건 바로바로 새청수 현장 안내 설명. 덕평에 왔어. 등록처는 어디? C동 일 층 일 차 이 차 시간 확인. 메시지 들으러 고고할까요? 메시지는 이동 이 층 중고생 렘넌트만 입장 가능. 자, 고등학생이 돼요?
안 됩니다.
그럼 일반 사역자들은 어디로 가요? 이동 백이, 백삼 호 C동 중강당 G동 강의실이 오픈되어 있으니 많이 보! 우와, 자리 맡아야지. 성경책, 노트, 가방 올리고 다른 렘넌트들을 위해서 내 자리만 맡기. 의자 넓고 좋다. 난 친구랑 셋이 앉아야지. 아무도 오지 마! 안 돼요, 안 돼. 여섯 명의 렘넌트가 다 같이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잠은 어디서 어떻게 자나요? 덕평 알유티씨 자연나라 청소년 수련원 우리의 숙소는 이렇게 두 곳 준비되어 있습니다. 세면도구와 수건 꼭 챙기기 끝! 렘넌트들 숙소는 당일 등록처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각 방마다 인솔을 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계시는데 스태프분들의 인솔을 잘 따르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밥은요? 중고생 렘넌트만 숙식 제공됩니다. 일반 동반자녀 참석자는 C동 카페에서 식권 구입 후 식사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중요한 훈련을 앞둔 나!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고 질서 있고 정확하게 움직인다. 렘넌트! 등록 확인할 때 일 인 일 리플릿이 배부되는데 덕평에서 언약의 길을 따라 하나씩 적어보아요. 글적글적할 때 나의 언약 정리가 팡팡팡! 오늘 광고 정확하게 숙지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. 청소년 이십오!